시월에 꼭 먹어야 할 과일 탑 쓰리. 화면을 두 번 누르고 오늘 하루 건강 챙기세요. 가을이 무르익는 시월은 과일의 맛과 영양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입니다. 지금 먹어야 가장 맛있고 가장 건강합니다. 시월 제철 과일 탑쓰리를 소개합니다. 첫째, 포도. 시월까지 제철을 이어가는 대표 가을 과일 포도는 당도가 높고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해 노화 예방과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껍질째 드시면 영양 흡수가 더욱 효과적입니다. 둘째, 감귤. 겨울의 전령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시월부터 출하가 시작됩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해 피로 회복, 피부 건강, 면역력 강화에 탁월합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간편함까지 더해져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과일이죠. 셋째, 밤. 깊어가는 가을을 대표하는 열매, 밤. 탄수화물과 단백질, 칼륨이 풍부해 든든한 에너지원이 됩니다. 특히 구워 먹거나 찌면 고소한 맛이 배가 되어 가을철 별미로 사랑받습니다.